카메라 들이대니까 말 못하겠어요.
오늘? 오늘 티엠아이? 티엠아이 뭔 뜻이에요?
내 팬의 팀의 모든 게 달려있네. 우리 아프리카 시작할 때 소문자예요, 대문자예요? 팀 소개? 파란 팀?
다이어트는 한 일 킬로그램 뺐나?
한 이 킬로그램 뺀 것 같아.
여기는, 여기는 몇 킬로 늘었는데 물어봐야지.
리그 시작 전까지 아니에요? 맞죠? 저 그 전까지는 한 십 킬로그램 뺄 수 있을 것 같아요.
잘 나오는 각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잘 나오는 각도가 없는데? 이거 찍어주세요, 찍어주세요.
아니 진짜 기본!
형 그거 스노우 깔고 처음
아니, 이렇게? 이거 얼굴, 얼굴 완전 하얀데? 이렇게 이렇게.
손 가야
윤서야 너 못하고 갈 거야.
영희 형 자사사 운전 잘해요.
이렇게
아니야, 얘 안 한 거야.
면도를 얼마나 하라는 거지?
아니 그냥 나처럼 그냥 아예 여기가 없어.
조용히 좀 말해. 조용히 좀 말하라고.
목소리 원래 커가지고 어쩔 수 없어. 지금 그 얘기 할 거야?
나 카메라 울렁증 있어.
야, 뭐라 적어야 되냐?
점점 갈수록 귀여워지고 있다 이런 거 써봐.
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잘 됐네. 잘 쓰죠.
얘 면도 한 거 같아요? 안 한 거 같아요?
면도 했어요 오늘.
클로즈 한번 해주세요. 아 저는 여기 면도 했거든요?
했어 근데 진짜로. 빨리 자라고 저 많이 안 하는 스타일. 약간 미국식 스타일.
의자에 앉아. 의자 안 들어가? 훨씬 나은데? 아, 나, 아, 야, 매니저님. 저 머리를, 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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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머리를 내리는 게 나을 거야? 아니면 이거 넘기는 게 나을 거야? 매니저님은 매니저님.
너는
어, 나는 왜?
너 포즈 이러고 한번 찍지?
어떻게? 아니 그거는 짐승이잖아.
야, 윤수야. 포즈 추천. 포즈.
귀여운 거 해야지.
이런 거 된 거야?
열두 시요. 아니, 배, 배, 배 때문에. 이거 포토샵 해주세요. 제 얼굴이랑 배 좀 넣어주세요. <laughs> 최대한 주고 찍었는데. 여기 앉아서 하는 거죠?
계속 나가 나가 있잖아.
여기다가
우승 올 것 같은데.
우승하면 올 사람 누구 있을 것 같아?
우승하면 여영이 형.
무조건. 좀 비꼬면서 이러면서.